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준석 대표가 선거대책위원회의 모든 직책을 사퇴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오늘 아침 분위기는 이준석 대표에게 좀 냉랭한 것 같습니다. 이준석 대표가 이제 그만뒀으면 막 잡으러 가고 제발 좀 다시 돌아와 달라 이렇게 빌고 해야 되는데 그런 분위기는 별로 감지되지 않습니다. 자, 윤석열 후보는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김종인이 좀 잘해라, 그립 좀 잡고 잘해라, 김종인 내가 강하게 하겠다, 뭐 이런 취지의 대화가 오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가운데 김재원 최고위원이 오늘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나와서 이준석 대표의 이런 부적절한 행동에 대해서 일침을 놓았습니다. 이준석 대표가 들으면 또 열받겠습니다. 이준석 대표는 자신에 대한 비판을 참을 줄을 모릅니다. 그런 점을 김재원은 지적했습니다. 이준석은 돌아올 수 있을까요? 돌아오기 힘들 겁니다. 지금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다들 조수진 공보단장이 자신의 공보단장직을 던지면서 이준석도 날려버렸다. 논개작전이냐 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이준석은 껄끄러운 존재였던 것 같습니다. 이준석이 들어와서 될 일도 안 되게 만들고 혼자만 일하는 척 하다가 망신을 당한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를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준석 대표, 이른바 윤석열의 핵심 관계자 윤핵관을 저격하고 조수진을 비판하면서 선대위직에서 물러났습니다. 그리고 뭐 보고 요리가 어떠니 저떠니 또 떠듭니다. 여기에 대해서 김재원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까요? 이렇게 온 천하가 떠들도록 하는 건 처음 본다. 윤핵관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다. 이게 답입니다. 자, 김재원 최고위원 방금 전 김어준의 뉴스공장에서 김어준이 실제로 윤핵관이라는 무리가 있는 거냐 아니면 이 대표의 피해의식이냐고 묻자 좋은 질문 그러면서 윤핵관이라는 핵심 관계자들이 존재하는지도 잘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준석 대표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대표와 같은 생각을 누구든지 할 수 있다고 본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선대위는 윤석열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한 그런 조직이다. 선거에 도움되는 일을 한다는 기본 전제가 있어야 한다. 그런데 기분이 나쁘거나 또는 자신이 소홀하게 대접받거나 그걸 계속 주장하고 떠들고 더 나아가 결정적으로 전체의 방향을 흐트러 놓을 일을 벌인다면 그건 잘못이라고 본다. 자, 이준석 대표 뭐 자기를 뭐 상급자 대우 안 해줬다고 조수진이 뭐 항명하냐 이렇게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게 응당한 경고나 징계를 하면 되는 거지. 뭐 갑자기 조수진을 향해서 막 이렇게 떠들고 공개적으로 국민의힘에 내분이 일어났다는 거, 사실 내분이 일어난 거죠. 참, 이런 걸 보면 정말 이준석은 윤석열을 당선시키려 하는 게 아니라 윤석열에게, 윤석열 후보에게 엿을 먹이려는 것인지, 자기만 잘났다고 광고하는 것인지, 혹시 뭐가 문제가 되면 이건 내 잘못 아니야? 나는 아니야. 조수진이 잘못했어. 이런 식으로 책임 전가를 하는 게 아닌지. 아무튼 이준석의 이런 행동 정말 이해하기 힘듭니다. 자, 그러면서 김재원은 이제 겨우 중심 좀 잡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왜 윤핵관 이야기가 또 등장했을까? 보통 정치권에서 선거 국면이 되면 그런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조용히 처리한다. 그런데 이렇게 온 천하가 떠들도록 하는 건 처음 보는 일이다. 이준석의 경망스러운 행동을 비판했습니다. 자, 김재원 최고위원은 이준, 이준석의 결정이 당혹스럽다며 지금 당대표로서 당무를 처리한다는데 당무라는 게 없다. 선대위로 다 넘어갔다. 당무를 처리한다고 하면서 또 주목을 받게 될 거고 그게 선거에 도움이 되냐 아니냐 논란에 휩싸일 것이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준석은 당대표직은 또 꽉 쥐고 있습니다. 나 이거, 이거는 놓지 않을 거야. 선대위는 안 할 거야. 선대위는 윤석열을 위한 거니까 안 할 거야. 나 당대표야 당무할 거야. 근데 지금 당무라는 게 없습니다. 김재원 말처럼. 모든 것은 지금 대통령 선거로 집중되고 있는데 또 혼자서 당대표하면서 당무 집행한다면서 또 엉뚱한 소리하고 뒷다리 걸고 앞다리 걸고 이런 짓을 하면 정말 이준석은 역사적 심판을 받을 겁니다. 그리고 당무가 없답니다. 지금 김재원은. 김재원도 최고위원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이번 갈등은 이준석의 인내가 부족해서 벌어진 일이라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인내를 모릅니다. 이준석은. 김재원은 보통 정치인들의 가장 큰 미덕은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좀 참는 것이다. 시간이 지나면 많은 사람들의 집단 지성에 의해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경우가 있다. 이 대표가 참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준석 대표가 페이스북에 어제 복어를 조심해서 다뤄야 한다고 누누이 이야기해도 그냥 복어를 믹서기에 갈아버렸다. 선대위를 비판한 데 대해서는 김재원은 이건 정말 이준석이 오만 방자히 그지없습니다. 복어 다루는, 독 다루는 솜씨는 나와 김종인만 갖고 있다. 니들이 뭘 알아. 이러니 이준석이 욕을 먹는 겁니다. 김재원 최고위원은 복어는 전문가가 해야 되니까 함부로 칼 들이대지 말라고 하는데 사실 복어 요리도 하시는 분들 많다. 혼자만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이렇게 애둘러 이준석을 비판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준석은 돌아올 수 있을까요? 선대로? 부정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 빨리 원상회복을 하는 게 훨씬 낫다고 보는데 현 상황을 해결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가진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이 공개적으로 이준석 대표가 돌아올 수 없다고 말씀하신 것 보니 그리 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돌아오게 하면 안 됩니다. 또 선대위 들어와서 또 마음에 안 들면 또 깽판 치고 나가고 이런 일이 이제 이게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또 세 번째, 네 번째 하게 두고 봐야 합니까? 그렇게 해서도 윤석열이 당선되면 또 아, 내가 당선시켰어 이렇게 까불 거 아닙니까? 아무튼 김재원이 이제 이준석의 가장 아픈 데를 콕콕 찔렀습니다. 또 이준석 대표가 김재원한테 공격할 것 같습니다. 이준석의 일을, 일이라는 것은 대의를 위해서는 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정치만 하는 것. 이것 때문에 비판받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